백두산이 정월 초하루에 영하 수십 도가 돼도 내가 가면, 정법이 가면 칼바람이 멈추고 봄날씨가 된다. 저는 이거 이 사람하고 저 우리 윤석열 후보는 어떻게 알, 알게 됐습니까?
아니, 자, 제가 그때도 이분이 올린 게 한 만 개가 된다고 그랬는데, 그러면 뭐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, 그러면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믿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하는 얘기입니다.
누가 소개해 줬습니까? 예. 예, 예. 예. 아니요, 아니요. 이런 마, 황당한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.
저는, 아니, 제가, 제가 이십육 년 동안 또 일 년간 해서 합계 이십칠 년을 법조계 생활을 했고, 그야말로 칼 같은 이성과 증거와 어?
예.
이런 합리와 이런 거에 의해서 업무 결정을 한 사람인데, 예?
예, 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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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아니, 저는, 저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묻는 겁니다.
국가적인 의사결정을 하는데, 아니, 그거는 뭐 제가 과거에 어떤 분이 이 유튜브가 재밌는 것들이 있다.
예. 예.